미국 정부의 화웨이 제재로 인해 구글, 마소 등의 미국의 기업들은 화웨이에 대한 제품이나 서비스 공급을 순차적으로 중단하였습니다. 화웨이는 무역전쟁에 대비해 충분한 자금력과 기반을 갖춰 미국 정부의 제재에도 당장 큰 타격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화웨이의 부품을 공급하거나 미국으로 부품을 수출하는 중소기업은 대기업보다 자금력이 약하고 파산할 가능성이 높으며 무역전쟁에 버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화웨이의 부품을 공급하는 중국 상하이 제조업체의 한 임원은 미국이 중국 기업에 대한 제재를 확대한다면 우리는 더는 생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제재로 영향을 받게 되는 화웨이 협력업체는 무려 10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구글은 이미 판매된 스마트폰에 대해서는 서비스 공급을 계속할 것이라 하였지만 최근 스마트폰을 산 일부 중국 소비자들은 구글의 갑작스러운 서비스 중단을 우려해 온라인에서 싸게 팔아버리고 있다는 사실만 봐도 미국의 화웨이 제재는 중국에게 상당히 위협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5G를 상용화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중국이 예상보다 빠르게 상용화에 나선 것은 통신 인프라 확대를 위한 것보다는 미중 무역전쟁과 관련이 있으며 화웨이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은 이미 5G가 상용화되기 시작했지만 중국은 한가한 태도를 보여왔는데 이번 무역 갈등 때문에 태도를 바꾼 것입니다. 현재 중국은 벌써 여러 도시에서 5G 시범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각 도시에는 100개 이상의 5G 기지국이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미국에게 할리우드 영화를 미국에 대한 보복 카드로 사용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국은 미국에게 매우 크고 중요한 해외 시장 중 하나입니다. 어떤 미국 영화는 수익의 4분의 1을 중국에서 올렸을 정도라고 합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경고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 단기적으로 미국 영화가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중국 기업들이 미중 관계 때문에 미국 영화 수입을 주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칸 영화제 마켓에 참석했던 한 업계 인사는 미국 드라마 수입을 완전히 중단하였다고 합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미국 영화의 빈자리는 중국에서 인기가 높아진 인도 영화 등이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대중이 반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소셜미디어인 웨이보에서는 아이폰이 아닌 화웨이 폰을 쓰겠다는 사람은 많지만 미국 영화를 안 보겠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최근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중국에서 엄청난 수익을 올렸고 그 외에도 다양한 미국 영화들이 박스오피스 1위를 했다는 사실을 생각한다면 중국의 미국 영화 차단 대응은 미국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겠지만 대중들을 적으로 돌리는 것입니다.